이천십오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사십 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임경업 부마 삼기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네, 이번에는 적절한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이런 문제 있으면은 문제에서 제시한 것이 본문에서 어떤 내용이었는지 정리를 하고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들어가자고 했죠. 임경업 부마 삼기는 호왕이 자신의 딸이었던 누구죠? 숙모공주를 자신의 딸을 임경업과 맺어주려고 했던 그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일 번. 이 사건이 성사되지 않음으로, 않음으로써 조선에서 호왕의 나라로 공간적 배경이 전환될 수 있는 계기가 무산된다. 선지 판단할 때 어떻게 하자? 내용 단위로 잘라서 보자. 내용 단위로 분명히 눈에 보이게 자르자고 했어요. 이 사건이 성사되지 않음으로써 부마 삼기는 성사되지 않았죠. 네, 일단 앞에 내용 맞습니다. 조선에서 호왕의 나라로 공간적 배경이 전환될 수 있는 계기가 무산된다. 이 사건이 무마됨으로써 조선에서 호왕의 나라로 공간적 배경이 전환되지 못했다? 이 소설의 전개에서 보면은 호왕의 나라에서 조선으로 배경이 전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틀렸네요. 자, 이 번. 이 사건의 주요 과정인 관상보기에 대해 공주가 수동적 태도로 일관함으로써, 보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공주는 어떻게 했죠? 관상을 볼 때 이 부분에 나오죠. 공주가 관상보기를 잘하여 경업의 관상보기를 청하거늘, 공주가 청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이죠. 이 번 틀렸습니다. 전반부 내용이 틀렸으니까 뒤에 있는 내용이 아무리 지당한 설명을 하더라도 이 번은 틀렸죠. 자, 삼 번. 이 사건의 당사자인 임경업이 천하절색이라는 공주의 외모에 관심을 둠으로써, 자, 임경업은 그래서 공주한테 아예 관심이 없었죠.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조강지처가 있다라는 이유로 경업은 단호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도 틀렸네요. 사 번. 이 사건의 당사자인 공주가 임경업의 비범함을 인정했지만 실제로 공주가 임경업의 비범함을 인정했는지 보겠습니다. 공주가 관상을 보고 얘기를 했죠. 들어오는 걸음은 사자 모양이요, 나가는 걸음은 범의 영웅이니 짐진 영웅이로되. 자, 이렇게 임경업의 영웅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인생사 완월이네요. 네, <laughs> 그렇죠. 비범함을 인정했지만 이 부분은 맞죠. 혼사는 여전히 호왕이 주도하면서 왕실 내부의 갈등이 심화된다. 왕실 내부의 갈등이 심화되는 내용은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 번도 틀렸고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일, 이, 삼, 사 번 다 틀렸으니까 오 번이겠죠.
이 사건은 임경업의 소원을 들어준 앞의 사건과 마찬가지로 임경업의 소원을 뭘 들어줬죠? 네, 바로 세자와 대군을 풀어줘 조선으로 보냈던 이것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임경업에 대한 호왕의 호감에서 비롯됨으로써, 자, 임경업에 대한 호왕의 호감에서 비롯된 거죠. 호왕은 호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한다고 그랬죠? 항복하면 왕도 시켜준다고 했었습니다. 사건 전개의 연속성을 강화한다. 그렇죠? 앞에서도 호감을 보였고 뒤에서도 호감을 보였고, 이번에는 내용 판단 단위가 세 개나 됐는데 모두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사십 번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 선지 판단을 할 때는 무조건 내용 단위로 나눠야 된다. 그리고 내용 단위의 근거를 눈으로 확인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어, 이런 내용 판단 단위가 두 개 이상 섞여 있는 선지들을 머릿속에서 그냥 일관되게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면은 머릿속에서 두 가지 이상의 판단을 한 번에 해야 되니까 헷갈리게 돼요. 혼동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일 번 같은 경우에 이 사건이 성사되지 않음으로써 이 사건이 성사되지도 않아야 되고 조선에서 호왕의 나라로 공간적 배경이 전환될 수 있는 계기도 무산이 돼야 되는데, 이 두 가지 내용을 한 번에 판단하려고 하면 이 사건이 성사되지 않음으로써라는 내용을 눈으로 확인한 순간 일 번 전체가 맞다라는 착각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옷을 사야 되는데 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이 디자인에 혹해서 기능성도 생각해야 되는데 나는 한겨울에 입을 옷을 사야 되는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사고 보니까 보온성이 너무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옷을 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디자인도 좋아야 되고 보온성도 좋아야 되잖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 그것이니까. 근데 이것을 따로따로 판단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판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디자인에 혹해서 기능성은 주목하지 않게 되는 거죠. 선지 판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내용 단위로 엄밀하게 나눠 놓고서 각자 따로 떨어뜨려 놓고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다른 내용에 혹하지 않게 될 수 있어요. 자, 사십 번 문제를 통해 여러분들이 선지의 내용 단위 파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꼭 깨닫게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십 번 문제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